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된 여호수아는 마냥 기쁘지만은 않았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다스리는 지도자가 됐다는 것은 대단히 영예로운 일임에도 불구하고, 그러나 그것은 동시에 그에게 막중한 책임감을 갖게 하는 일이었고, 더군다나 위대한 지도자 모세의 뒤를 이어서 그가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됐다고 하니까 엄청난 부담감도 그에게 있었으리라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선임자가 뛰어나면 후임자가 괴롭습니다. 웬만큼 뛰어나지 않으면 이 뛰어난 선임자에 자꾸 비교를 당하기 때문에 웬만큼 잘해서는 인정받기가 어려워요. 그런 면에서 보자면 이 여호수아가 갖고 있는 부담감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신명기 34장 10절에 보면 모세가 죽은 이후에 모세를 향한 당시 이스라엘의 평가가 나와 있는데, 그 이후에는 이스라엘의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하였나니 모세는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아시던 자요 여호와께서 그를 애굽 땅에 보내서 기사와 이적과 권능과 위엄을 그를 통해서 보이셨다. 이렇게 선언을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여호수아가 지도자가 되기도 전에 이미 모세를 능가할 자가 없다 이렇게 선언을 해놨으니까 여호수아가 얼마나 부담스럽겠습니까? 그래서 아마 모세와 비교를 하면서 여호수아만이 갖고 있는 독특한 장점과 그의 뛰어난 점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점들이 부각되기보다는 부족한 점들이 더 많이 보여지기 쉬운 그런 위치에 있었다. 그래서 그가 지도자가 됐다는 것은 영예스러운 일인 동시에 여호수아 일생에 있어서 가장 위험하고도 어려운 시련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나 모세보다 부족한데도 불구하고 그는 어쨌든 이스라엘 백성을 잘 이끌어 가야 할 막중한 책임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모세도 하지 못한 일들을 해야 됩니다. 그 일은 뭐냐 하면 가나안 정복과 정착이라고 하는 중요한 목표예요. 그 땅을 정복하면서 얼마나 많은 전쟁을 해야 할지 알 수 없습니다. 또 그 땅을 12지파에게 골고루 분배해야 되는데 이 잘 분배해야 되면 중요하잖아요. 잘못 분배하면 또 부족들끼리 12지파끼리 싸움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잘 정착을 시켜서 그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신정국가, 아름다운 나라가 돼서 그 나라가 오래가게 해야 되죠. 그러려면 경제적인 문제, 또 제도적인 어떤 여러 가지 조직들, 이런 것들을 다 해야 됩니다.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 부담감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으리라. 그런데 지금 여호수아가 위치해 있는 곳은 가나안도 건너지 못한 요단 동편 광야지대에 그가 여전히 머물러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 여호수아의 마음에 얼마나 많은 두려움이 있었을까? 여호수아서에는 그가 두려웠다는 얘기를 단 한마디도 서술하고 있지 않지만, 그러나 여호수아 1장 1절이 시작되면서부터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향하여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는 말씀을 반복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면 여호수아는 이러한 두려움을 백성 앞에는 표현하지 못했고 자기 입으로 발설하지는 못했으나 하나님 앞에 기도하거나 제사드리며 섰을 때 말할 수 없는 부담감과 두려움을 주님 앞에 아뢰 수밖에 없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미루어 짐작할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갖고 있는 마음은 나는 과연 이 백성을 이끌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할 수 있을까? 내게 그런 능력이 있는가? 영적인 능력이 있는가? 정치적인 능력이 있는가? 군사적인 능력이 있는가? 이런 것들을 자문해 볼 때 모든 것이 다 부족하게만 느껴졌습니다. 이런 부담감과 두려움 속에 사로잡혀 있는 여호수아를 하나님은 용기를 북돋우시고 그를 격려하시고 위로하셔서 강하고 담대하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우리는 흔히 어려운 상황에 부딪히거나 무거운 책임을 이렇게 짊어지거나 혹은 극복해야 할 어떤 문제가 있거나 혹은 내가 수행 반드시 이뤄내야만 하는 어려운 어떤 목표가 우리 앞에 있을 때에는 대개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두려워합니다. 낙심합니다. 왜 이런 상황에 내가 있는지 괴로워하고 또 할 수만 있다면 그것을 포기하려고 하고 내려놓으려고 하고 어떻게 하면 이 상황에서 도망갈 수 있을까 하는 것을 먼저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나의 어떤 포기와 도망을 합리화시켜줄 적당한 핑곗거리가 없을까, 이것을 찾지요. 그래서 내가 갖고 있는 이 어려움이나 또 어떤 문제들을 과장해서 대단히 부풀려서 이것은 도저히 할 수 없는 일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러한 우리 일반적인 사람들의 현상을 우리 민수기 13장은 잘 보여줍니다. 12명의 정탐꾼을 보냈더니 10명의 정탐꾼이 돌아와서 하는 말이, 이 땅은, 우리가 정탐한 땅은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백성은 신장이 장대하고 네피림의 후손, 거인의 자손이 사는 곳이고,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다. 이렇게 선언합니다. 그리고 백성들이 목을 놓아 탄식하고 울부짖습니다. 그들이 정탐한 땅은 거주민을 삼키는 땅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어깨에 커다란 포도송이를요, 장정 두 사람이 장대를 매서 그 가운데다가 달아서 짐승도 그와 같이 달아매 가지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분명하다고 그렇게 와서 보고해 놓고는 갈렙과 여호수아가 그 땅으로 들어가자, 하나님이 이 땅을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선포하자마자 두려움에 가득 차서 그 땅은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인이 거주하는 땅이라고 말하면서 사실을 과장해서 그 땅에 갈 수 없다고, 도망가자고, 광야로 가자고, 차라리 애굽 땅으로 돌아가자고 울부짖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우리에게 이루시려고 할 때 하나님이 할 수 있다 말하면 할 수 있는 줄로 믿어야 되겠습니다. 할 수 없는 일을 우리에게 맡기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비인격적이고 우리가 할 수 없는 일 가운데로 우리를 밀어넣어서 우리가 고통당하고 괴로워하고 그 일 속에서 하나님을 원망하도록 만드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 무엇이 문제인가? 우리의 감정이 문제입니다. 우리의 감정이, 우리의 의지가 할 수 없다고 말하고 거기로부터 도망가려고 하는 그런 생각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는 복을 우리 스스로 걷어차며 살아간다는 것이죠. 오늘 가나안 땅 앞에서 이스라엘 민족이 민수기 13장에서 이와 같이 그들에게 주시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그 복을 걷어찼기 때문에 그들에게 놓여 있는 것은 40년 광야 생활이 놓여졌고 그들은 가나안 땅을 밟아보지 못하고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제 여호수아를 세우셔서 강하고 담대하라. 너의 모든 두려움은 잘못된 것이고 거짓이다. 그것을 내려놓고 용기와 헌신으로 무장하라. 감정을 바꾸어 내라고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갖고 있는 모든 두려움과 부담감을 용기로 승화시키도록 요구하십니다. 근데 여호수아는 어떻게 하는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다 받아들입니다. 받아들여서 여호수아 1장에 보면 백성들에게 말하기를 양식을 준비하라. 우리가 사흘 안에 이 요단을 건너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조금 전까지 그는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하나님 앞에 괴로워하며 하나님, 내가 어떻게 이 직분을 감당할 수 있습니까? 이렇게 고백했었는데 그는 하나님께 기도를 마치고 나와 백성에게 선포하기를 양식을 준비하라. 우리가 사흘 안에 요단을 건너리라. 하나님은 사흘 안에 요단을 건너겠다 이런 말씀 안 하셨거든요. 여호수아의 마음에 강하고 담대한 마음이 들어온 거예요. 강하고 담대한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강하고 담대할 이유가 어디에 있는가 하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고 그를 떠나지 않으시고 버리지도 아니하시고 어디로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항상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가 그것을 믿음으로 그의 감정이 바뀐 것이죠. 강하고 담대한 마음으로 말입니다. 성경에 보면 무수한 예가 있습니다만 가장 가까운 예가 베델에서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말씀하셨을 때입니다. 야곱은 두려웠고 야곱은 지쳤고 야곱은 불안했고 걱정 근심이 많았습니다. 그는 도망쳐왔고 그는 가야 할 곳에서 어떤 일을 만날지 알 수 없는, 정말 생명이나 미래를 담보할 수 없는 그런 어려운 때에 있었습니다. 베델에서 하나님은 야곱을 만나셔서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와 함께 있어 너를 지켜줄 것이고 너를 반드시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그 순간 베델에서 야곱은 두려움과 불안을 담대한 마음으로 바꾸어냅니다. 그리고 그는 용감하게 삼촌 라반에게로 건너가서 그곳에서 21년이라는 지독한 세월을 보내고 다시 돌아오게 되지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떻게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뒤에 그들이 겪었던 그 핍박과 박해를 견디어냈을까? 마태복음 28장 20절에 보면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하시는 말씀이 나옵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 말씀을 마음에 담고 그 약속을 믿고 예수님께서 항상 나와 함께 하실 걸 믿고 담대하게 온갖 핍박과 박해를 싸워 나갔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참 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어려움 앞에 머뭇거리며 두려워하는 것, 우리가 당연히 사람으로서 갖게 되는 그런 마음이죠. 그러나 그럴 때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호수아처럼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그분께 우리의 감정을 아뢰고, 주님 이것이 맞습니까? 내가 두려워하는 것이 맞습니까?
지금 나에게 이런 걱정이 있고 이런 두려움이 있고 이런 마음의 부담감과 책임감들을 갖고 있는데 주님 어떻게 해야 합니까? 라고 하나님께 여쭈어 봐야 하고, 주님께서 반드시 그와 같이 물어보는 심령에게 여호수아에게 주셨던 것처럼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가 어디로 가든지 함께 있을 것이고 너의 길을 형통하게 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을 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믿고 내 마음에 드는 온갖 걱정과 불안과 두려움을 강하고 담대함으로 바꾸어내는 사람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사람이고, 이런 사람을 하나님 기뻐하시고 사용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은 치우치지 말아야 합니다. 주님께서 여호수아에게 훈계하신 한 가지가 있는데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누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 마음에 묵상하는 것이 우리의 삶이 되고 우리의 삶의 태도를 결정한다는 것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사람은 자기가 생각하고 많이 묵상한 대로 살아가게 돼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열심히 읽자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묵상하는 내용을 바꾸기 위함입니다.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따라 기도하고 그러면서 그 말씀에 의지해서 나의 생각을 바꾸어내고 나의 태도를 바꾸어내고 내 마음에 묵상하는 내용을 바꾸어낼 때 우리는 주님의 뜻을 따라가게 되고 그래야만 좌로나 우로나 치우침이 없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 사람은 항상 치우치기 쉬운 연약함을 갖고 있습니다. 생각이 한쪽으로 쏠리게 되면 그 문제밖에 보이질 않아요. 많은 사람들이 어떤 문제에 직면해서 해답이 없다, 탈출구가 없다, 여기는 막다른 곳이다 라고 느끼는 이유는 대개 생각이 한쪽으로 쏠렸기 때문입니다. 생각이 한쪽으로 쏠리게 되면 어려운 문제를 하나 만들어내는데 그것이 뭐냐면 잘못된 태도를 만들어내요. 잘못된 태도를 내가 만들어냈다는 것을 의식하지도 못합니다. 왜냐하면 생각이 한쪽으로 쏠려서 내가 생각하고 내가 묵상하는 그것이 다 맞다고 여겨지기 때문에 내가 한쪽으로 쏠린지도 모릅니다. 그러면서 잘못된 태도를 만들어내고 이 쏠린 생각이 잘못된 행동이나 혹은 실수를 만들어내지요. 그것이 막상 내 삶 가운데 아, 이것이 잘못됐구나 라고 하는 것이 드러나기 전까지 우리는 그것이 잘못된 줄 모릅니다. 이것이 우리 모든 사람들이 갖고 있는 연약함이에요. 한쪽으로 쏠리는 경향.
우리 생각의 중심을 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아야 되겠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으려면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내 입에 담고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요구한 한 가지가 뭐냐면 율법책이 네 입에서 떠나게 하지 말 것, 주야로 그 말씀을 묵상할 것, 이것을 여호수아에게 요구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쏠리지 않고 균형을 잘 잡고 치우치지 않는 삶을 살아가려면 말씀으로 우리 생각의 중심을 잡아야 합니다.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말씀을 내 입으로 읊조리고 말씀을 내 입으로 다시 고백하고 선포하고 말씀을 내 마음의 묵상 제목으로 삼아서 말씀을 자꾸 묵상하며 말씀을 쫓아 살아갈 때 비로소 나의 묵상하는 내용이 바뀌고 내 생각의 내용들이 바뀌고 내 삶의 태도가 바뀌고 내 영이 바뀌고 내 삶의 중심은 견고하게 서서 어떤 상황이 나에게 닥쳐와도 내가 중심을 잃지 않고 바르게 판단하며 바르게 결정하며 실수가 없는 삶, 그래서 공격받지 않고 사단의 참소를 받지 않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이런 훈계의 말씀을 듣고 나서 그가 즉각적으로 한 행동이 하나 있는데 정탐꾼 2명을 보내는 일이었습니다. 이미 정탐꾼을 보냈을 때 이런 잘못된 내용을 보고함으로써 온 백성이 홍역을 겪었잖아요. 그것을 여호수아가 직접 눈으로 봤고 귀로 들었던 산 증인입니다. 백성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한 것이죠. 그래서 여호수아는 정탐꾼을 2명 파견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기생 라합이 그들을 맞아들여서 여리고성의 여러 정보들을 알려주는데 여호수아서 2장 9절에서 11절에 보면 라합이 알려주는 올바른 정보가 담겨 있습니다. 여호수아서 2장 9절 10에서 10절까지 제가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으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아멘.
이제 사실이 밝혀집니다. 두려워 떠는 것은 이스라엘이 아니라 누굽니까? 여리고성, 가나안 사람들이 두려워 떨고 있어요. 왜 두려워 떨고 있습니까? 홍해물을 갈라서 건너게 하신 일과 광야에서 아모리 사람들과 시혼과 옥이라고 하는 광야의 그 왕들을 전멸시킨 일, 그 승리를 이끈 일들 우리가 다 들었기 때문에 간담이 녹았대요. 너무 두려워서 간담이 녹았답니다. 이것이 올바른 정보죠. 그러면 민수기 13장에서 그들이 두려워 떨었던 것은 도대체 왜입니까? 생각이 한쪽으로 쏠리니까 균형을 잃고 두려움과 공포에 그들이 사로잡혔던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실을 바로 보기 위해서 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살아가니 이렇게 올바른 정보를 갖게 됩니다. 중심을 잃지 않게 되고 그것이 그로 하여금 바른 판단, 바른 결정을 내리게 해줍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지혜롭게 살아간다는 것은 우리가 이 세상에 존재하는 무수한 지식과 지혜와 꾀들을 우리가 받아들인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지혜롭게 살아간다는 것은 열심히 말씀을 보고 그 말씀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훈계와 가르침을 우리 마음속에 받아들여서 그것으로 우리 삶의 중심을 잘 잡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각이 한쪽으로 좌로나 우로나 쏠리지 않게 중심을 잡을 때 우리는 항상 실수 없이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에게 이와 같은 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도 말씀을 묵상함으로 중심을 잘 잡아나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는 말씀을 의지하여 순종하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언약궤를 제사장들의 어깨에 메어서 요단 강물에 서라, 혹은 요단 강물이 멈춰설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한 적이 없으세요. 말씀을 여호수아 3장 오늘 요단강을 건넌 사건까지 잘 읽어보면 그런 말씀을 하나님이 먼저 하신 일이 없어요. 이것은 여호수아의 선택이에요. 여호수아가 그렇게 하고 싶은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에게 용기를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의 마음 가운데 오셔서 나와 나에게 지혜를 주셔서 요단강을 건너가게 하시니 내가 이 하나님의 함께 하신 이 나의 믿음을, 함께 하시는 것을 믿는 나의 믿음을 어떻게 표현할까? 언약궤를 메고 요단강에 서자, 이렇게 생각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강을 건너게 해 주실 줄 믿고 제사장을 시켜서 요단강에 서보자. 하나님께서 그 다음은 하시겠지. 이렇게 믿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여호수아의 믿음의 선택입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무엇을 어떻게 하라고 구체적으로 말씀하신 적이 없어요. 그냥 여호수아에게 맡겨 놓으신 것이죠. 근데 여호수아는 그렇게 생각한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모세가 아닙니다. 모세라면 아마 요단강에서 모세가 가지고 있던 지팡이를 이렇게 내뻗어서 아마 요단강물을 쳤을 것입니다. 그럼 홍해가 갈라지듯 또 갈라졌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는 모세가 아닙니다. 여호수아의 믿음의 선택은 대단히 겸손합니다. 나는 모세가 아니기 때문에 모세처럼 지팡이로 요단강물을 치거나 그렇게 할 수 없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러면 내게 있는 것이 무엇인가? 십계명 돌판이 든 언약궤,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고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는 저 언약궤를 메고 요단 강물에 서자. 여호수아의 선택입니다. 담대히 그 일을 실천한 것입니다. 이러한 여호수아의 믿음의 순종을 하나님은 어떻게 생각하셨는가? 오늘 여호수아 3장 7절 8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됩니다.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에 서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너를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크게 하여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는 것을 그들이 알게 하리라. 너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요단 물가에 이르거든 요단에 들어서라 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오롯이 담겨져 있습니다. 너무 기뻐하셔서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너를 온 이스라엘 목전에서 크게 하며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과 같이 너와 함께 있는 것을 그들로 알게 하리라. 이렇게 선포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여호수아를 이뻐하시고 사랑하시는 것이 그 감정이 이 말씀에서 느껴집니다. 그리고 그제서야 비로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가 어떻게 하면 될지 일러 주시기 시작합니다. 요단 강물에 들어서라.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네 눈으로 보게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창조적으로, 자발적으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순종할 때 하나님은 그 믿음의 순종을 너무너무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믿음의 순종이 기적을 만들어냅니다. 요단강이 흐르는 요단강이 멈춰서는 정말 모세의 홍해를 가르는 기적에 버금가는 이런 기적이 만들어지죠.
어떤 사람들은 요단 강물 가봤던, 성지순례 가봤더니 요단 강물 졸졸졸 흐르는 시냇물이던데 그냥 멈추지 않고 그냥 건너가도 될 만한 물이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갈릴리 근처의 요단강은 그렇습니다. 거기는 개울물 정도 됩니다만 그 강이 쭉 흘러내려서 많은 지류들이 흘러들어와서 여리고쯤 되면 거기는 계곡의 깊이가 한 1km 정도 되는 깊은 계곡이 형성이 돼 있고, 오늘 성경 말씀에 따르면 곡식 거두는 시기라고 했으니까 당시에 곡식을 언제 거뒀냐 하면 지중해 기후는 겨울에 비가 오잖아요. 그러니 곡식이 가을부터 파종을 해가지고 비가 내리는 겨울 내내 잘 자라서 이제 여름이 시작하기 전 마지막 비가 내릴 때 곡식을 거둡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늦은 비가 내릴 때 곡식을 거두고 그때 이제 유월절이 있어서 그 거둔 곡식을 가지고 함께 나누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이렇게 하지요. 이때가 곡식 거두는 시기니까 겨울 내내 비가 내려서 물이 만조로 가득 차 있을 때입니다. 그러니까 이때의 요단 강물은 사람이 건너갈 수 없는 물이에요. 하나님께서 기적과 같은 일을 만들어내십니다. 어떻게? 여호수아의 믿음의 순종으로 기적 같은 일들을 만들어내십니다. 그래서 이 깊은 강물을 하나님께서 끊어내시고 그 강물을 건너가게 하시죠. 백성들은 이제서야 봅니다. 아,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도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그를 사용하시는구나. 그는 과연 우리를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낼 참된 지도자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믿음의 순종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 눈에 뭔가 보이는 것은 잘 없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하면 될까요? 하나님께 여쭈어보고 믿음으로 순종하셔서 하나님 앞에 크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우리에게도 여호수아에게 주셨던 담대한 믿음을 주시고 그가 발휘했던 놀라운 지혜를 주시고 그가 하나님 앞에 행했던 순종의 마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에게도 닥쳐오는 크고 위험하고 어려운 과제들과 목표 앞에서 두려워하거나 떨지 않고 담대하게 싸워 능히 이겨내는 저희들 모두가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